요거는 활대가 지름 48mm 파이프 위에 올라갈 때 쓰는 T자입니다. 요거 그러니까 공식 명칭은 48T, 48 겉 T. 그리고 여기는 32mm 파이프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32 속 T 이름이. 그래서 이제 32mm 파이프 기둥 위에는 요거를 꽂고, 이제 48mm 파이프 위에는 요거를 꼽습니다. 요거를 잘 구분해 줘야 되고, 이 32mm 겉티는 이렇게 피스질 하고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충 센터에 꼽아주면 되는데, 이 48 겉티는 이렇게 유도리가 없습니다. 그냥 딱 구멍 하나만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활이 굽은 방향과 똑같이 수직으로 찍어줘야 됩니다. 여기 조금 조립하기가 힘이 드네요. 그걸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. 공장에서 센터가 나올 때 이렇게 빨간 표시를 해놨는데 운송 과정에서 많이 희미해져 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48 겉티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 구멍이, 피스 구멍이 센터에 있지 않고 약간 기울어져 가지고 뚫어놨습니다. 그거를 모르시면은 나중에 조립할 때 큰 착오가 생깁니다. 센터보다 약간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참고하셔서 해야 됩니다. 정확하게 수직으로 딱 세워 가지고 해야 됩니다. 이거를 운반기로 나르려고 하다 보니까 좌우로 요동되는 걸 막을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대줬습니다. 이렇게 딱 끼워가면은 이제 운반한 도중에 좌우로 요동이 없으니까 요거 끼우니까 딱 높이가 맞네요.